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이번 열병식에서 국방력 강화 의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외빈들 앞에서 러시아에 파병한 군을 치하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김 위원장 연설에서 한국이나 미국을 겨냥한 직접적인 위협 발언은 없었습니다. 장보경 기자입니다.
무장력의 열병의식이 진행되고 완벽함을 남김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군대는 명실공히 힘이었다며 북한군을 치하하는 데 열병식 연설 시간의 대부분을 썼습니다.
달성한 승리는 당의 뜻과 의지로 군대는 항상 우리 당의 시련을 이기는 힘, 미래를 당겨오는 힘을 배가해 주었습니다. 누구도 대신 못할 공적을 쌓아가는 군대를 늘 고맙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이어 방위권에 접근하는 일체의 위협들을 소멸하는 무적의 실체로 계속 진화되어야 한다며 국방력 강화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외빈들 앞에서 러시아 쿠르스크에 군을 파병한 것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해외 전장에서 발휘한 영웅적 전투정신, 해외 작전부대 장령, 군관, 병사들에게 열렬한 격려라는 표현을 쓴 게 대표적입니다.
더 적들과의 첨예한 대결전으로부터 제오르는 대건설에 이르기까지 인민군 군인들이 참전하지 않아도 실행해서 우리 군대가 당과 인민의 기대에 어긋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김 위원장은 또 앞으로도 강의력한 혁명 무력과 함께 부정의와 패권을 반대라는 언급을 했는데 이는 미국을 우회적으로 겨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이번 연설에서 직접적인 핵무기 언급이나 대미 대남 위협 발언은 없었습니다.
정의로운 이념을 내세우고 혁명을 이끌어 나가는 당에 있어서
이를 두고 북한 열병식에 최고위급 인사들을 보낸 중국과 베트남, 러시아 입장을 고려해 연설 수위를 조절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서방을 직접 겨냥한 자극적인 메시지보다 열병식에 참석한 각국과의 외교적 관계도 신경 쓰고 있다는 분위기가 이번 메시지에 반영됐다는 겁니다. 아울러 김 위원장과 조건 없이 대화할 수 있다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상대로 앞으로 대화 가능성의 여지를 남겼다는 관측도 제기됩니다. 북한 입장에선 최고인민회의 등을 통해 이미 비핵화 불가론 입장을 밝힌 터라 비핵화 문제는 향후 협상 대상이 아닌 만큼 대미 대남 메시지를 내지 않았다는 전문가 분석도 있습니다.
동지들과 이제 우리 무력의 강철의 종대들은 조선노동당이 자기 운명으로 품어 뜨거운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북한의 올해 열병식은 자체 군사력을 과시하고 우방국과 관계를 공고히 하는 동시에 내부 체제 결속이란 실익 확보에 집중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우리 주권과 우리 위협의 무궁함을 우리는 온 이념을 내세우고 혁명을 이끌어 나가는 당에 있어서 열병부대 전체 지휘관 병사들, 조선노동당에 더 없는
연합뉴스TV 장보경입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위산업 박람회에서 무기체계 발전을 주장하며 특수자산을 한반도의 주요 관심 표적에 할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영토가 안전한 곳이 될 수 있냐고 위협했는데요. 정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위산업 박람회와 유사한 무장장비 전시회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구 등을 공개하며 특수자산을 한반도 내 주요 관심 표적에 할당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어제 평양에서 개막한 무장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 개막 기념연설을 통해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한국 지역의 미군 무력 증강과 정비례에 이 지역에 대한 우리의 전략적 관심도도 높아졌으며 따라서 우리는 특수자산을 그에 상응하게 중요 관심 표적들에 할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그러면서 한국 영토가 결코 안전한 곳으로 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은 그들 스스로 판단할 몫이라고도 했습니다. 특수자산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미군 자산에 상응하게 배치해 유사시 한반도의 주요 군사 거점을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전시회에는 단거리 탄도미사일 에스알비엠 케이엔 이십삼에 극초음속 탄두를 장착한 것으로 추정되는 화성 십일 마를 비롯해 초음속 순항미사일, 대잠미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팔형과 화성 십구형 등이 등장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이 무기들을 가리켜 핵 억제력을 근간으로 하는 조선의 군사력 구조를 부단히 현대화, 고도화해온 중대 사업의 최근 결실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단거리부터 장거리까지 모두 타격 가능하다는 역량을 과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북한은 삼 년 연속 무장장비 전시회를 실시하며 신무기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한국과 미국을 모두 위협할 수 있는 무기를 전시하며 강도 높은 군사적 맞대응 메시지를 내놓은 것을 두고는 향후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는 의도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연합뉴스TV 정영빈입니다.
북한이 이천십팔 년 이후 칠 년 만에 유엔 총회 연단에 올랐는데요. 절대 핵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북미 대화 재개에 대한 여지를 열어뒀습니다. 장효인 기자입니다.
칠 년 만에 유엔 총회 출장에서 북한 측 대표는 비핵화 불가 방침을 거듭 밝혔습니다. 비핵화란 주권과 생존권을 포기하고 헌법을 어기는 것과 마찬가지란 겁니다.
우리는 우리 국법이고 국책이며 주권이고 생존권인 핵을 절대로 내려놓지 않을 것이며 그 어떤 경우에도 이 입장을 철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쟁 도발 의지가 철저히 억제되고
북한은 또 미국과 그 동맹국들의 위협에 맞서기 위해 핵 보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중되는 침략, 침략 위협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종저준한 미한, 미일 군사동맹과 미일한 삼각 군사공조체제가 핵요소가 포함된 보다 공격적이고 침략적인 군사블록으로 급속히 진화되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모두 대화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지만 대화 재개의 조건이자 목표인 비핵화를 두고 의견이 엇갈립니다. 연설에서 북미 대화 재개 가능성이 언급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북한에 대한 존중과 우호를 전제로 사상과 제도가 다른 국가와의 대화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북한은 또 이번 연설에서 가자지구 전쟁 등 국제 분쟁이 격화된 걸 서방 패권국의 책임으로 돌렸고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이번 유엔 총회 참석은 중국 전승절 열병식을 계기로 구축된 반서방 연대 일원으로서 국제무대에서 외교적 입지를 다지려는 포석이 깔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연합뉴스TV 장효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대화 손짓을 보냈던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핵 포기는 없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비핵화 목표를 재확인한 한미 양국에 보내는 메시지로 풀이되는데요.
평행선을 달리는 모습이지만 북미 대화 재개 가능성을 놓고서는 미묘한 분위기 변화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박수주 기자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최고인민회의 연설 닷새 만에 핵 포기 불가 입장을 다시 천명했습니다. 핵 관련 과학자, 기술자들을 불러 핵무력을 중추로 하는 힘에 의한 평화 유지, 안전보장 논리가 북한의 절대 불변한 입장이라며 핵 대응 태세 진화는 변할 수 없는 의무라고 강조한 겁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비핵화를 뺀 대화를 구애한 뒤에도 미국이 연일 비핵화 원칙을 분명히 하자 이를 수용할 수 없다는 뜻을 재확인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러시아가 북한의 편을 들고 있다는 사실도 김 위원장의 핵포기 불가론에 힘을 실은 걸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후 첫 한러 외교장관회담에서 러시아가 미국과 아시아 동맹국들의 대북 군사활동을 도발적이라고 비판하며 한반도의 현 상황을 바탕으로 상호 존중하는 대화로 복귀할 것을 촉구한 겁니다. 그러나 같은 날 미국의 크리스토퍼 랜도 국무부 부장관은 조현 외교부 장관을 만나 북한에 대한 완전한 비핵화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 역시 에이피통신 인터뷰에서 한반도 비핵화는 필수적이며 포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북핵 문제를 놓고 한미, 북러가 평행선을 달린 셈입니다. 하지만 북미 대화를 두고는 미묘한 기류 변화도 감지됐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뉴욕에서 특파원들을 만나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수 있을지 단정할 수 없다면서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도 에이피 인터뷰에서 북미 정상이 가까운 미래에 만난다면 환상적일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대통령실과 정부에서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접촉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공개 발언이 이어졌던 것과는 달라진 분위기입니다. 따라서 북한 고위 인사의 유엔 총회 참석을 계기로 북미 간 물밑 접촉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연합뉴스TV 박수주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신형 전차와 전자무기 개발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내년 개최될 구 차 당대회에서 핵무력과 상용무력 병진 정책을 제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남한에 비해 뒤떨어진 재래식 무기 개발에도 힘을 쏟으면서 북한판 핵 재래식 통합을 이루려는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국방과학원 장갑방어 무기연구소와 전자무기연구소를 시찰하고 저격수 사격 경기를 참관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장갑방어 무기연구소에서 최종 도입 전 시험 공정에 있는 지능형 능동방호종합체의 반응시험 등을 살펴봤습니다. 능동방호종합체계는 적의 대전차 무기가 아군에 접근할 때 자동으로 반응해 요격하는 체계입니다. 이 자리에서 김 위원장은 앞으로 당 제구 차 대회는 국방건설 분야에서 핵무력과 상용무력 병진 정책을 제시하게 될 거라며 핵무기와 함께 재래식 무기 개발에도 열을 올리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노동당 대회는 국정운영 정책 전반을 결정하는 행사로 북한의 최고 의사결정기구입니다.
북한식의 핵전력, 재래식 전력의 연계를 목표로, 그러니까 소위 이제 중장기 전략인 거죠. 그 초기 단계로 일단 낙후돼 있는 재래식 전력을 현대화시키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요게 조금 이제 진전이 되면은 그걸 일종의 독트린 형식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겠죠.
저격수 부대의 사격도 참관한 김 위원장은 인민군 총참모장에게 저격수 역량 양성 대책을 수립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모든 저격수들을 백발백중, 일발필중의 능숙한 사냥꾼으로 키워야 한다며 현대전에 맞는 혁신적인 훈련 체계를 세워야 한다고 주문한 겁니다. 우크라이나전 파병 경험으로 핵무기뿐만 아닌 낙후된 재래식 전력도 보강해야 국지전에서도 유리하단 판단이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한편 북한은 관영 매체에 논평을 내고 한미가 오는 십오일에서 십구일 북핵 대응을 위해 실시하는 아이언메이스 핵 재래식 통합 도상연습을 비난했습니다. 연합뉴스TV 김민아입니다.